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산행을 하다가 내려오는 길에 못을 하나, 큰 못을 하나 만났습니다. 참 새소리도 좋고 물소리도 좋고, 여기서 어떻게 제가 그냥 지나가겠습니까? 여러분들 경치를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 앞쪽에 아카시아 나무 꽃이 활짝 피었고요. 아, 산세 좋습니다. 저 앞에 집이 한 두 채 보이네요. 물이 상당히 맑게 보여있네요. 힐링하세요 여러분. 산세 좋습니다. 좋아요. 아주 좋아요. 나비도 날고 있네요. 보이시는가 모르겠습니다. 나비, 흰 나비. 아주 좋습니다. 자, 이 배경을 보실 삼아 제가 노래 한 자락을 해 보겠습니다. 남 몰래 기다리다가 가슴만 태우는 사랑, 어제는 기다림에 오늘은 외로움 그리움에 적셔진 긴 세월. 1, 2, 3, 4. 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 차라리 저 멀리 둘걸. 미워졌다고 갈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난 운명인 거야. 그 끈을 놓을 순 없어.
너와 난 운명인 거야. 감사합니다. 여러분, 힐링하시고 좋은 추억 되시길 바랍니다. 네잎클로버 꽃 반지를 만들던 그 시절 생각나십니까? 여러분, 감사합니다. 아무쪼록 힐링하시고 행복하세요. 안녕. 터치가 안 되나. 야, 새들 소리가.